최욱의 매불쇼.
매불쇼.
정진석이 진짜 이 정진석이 참 나쁜 사람 같습니다.
예.
대통령실 증거인멸 시도를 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인수인계의 의무도 다하지 않고 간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해도 해도 너무한데요. 관련 내용 이재명 대통령이 약간 그 어, 농담 스타일로 한마디를 했습니다.
네네.
잠깐 보시죠.
지금 용산 사무실로 왔는데 꼭 무덤 같습니다. 아무도 없어요. 예, 필기도구 제공해줄 직원도 없군요. 예, 컴퓨터도 없고 프린터도 없고 황당무계합니다.
비서관이 그러니까 비서관이 된 걸 모르고 전화를 했어요. 제가 여의도 쪽에 있는 줄 알고.
아, 아
근데
예.
누군가한테.
어 통화하다 보니까 그 용산이래. 그래서 아니 어 저는 그 인사난 걸 몰랐거든.
음,
그래서 그 무덤 같다던데 어떠냐 그랬더니 진짜로 이 피씨고 뭐고 아무것도 없어갖고 아.
어, 아무것도 없대요. 와,
인수인계를 해야 되는데 인수인계 상황을 손으로 적었다는 거야.
와,
손으로 적고 오늘은 개인 노트북을 갖고 와서 근무를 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각자 자기 노트북을 집에 있던 걸 갖고 온 거야. 피씨고 뭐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와,
네, 지금.
얼마나 이게 무책임하고 나쁜 놈들이냐면 박근혜가 탄핵된 이유가 있었잖아요.
와, 진짜 나. 네.
그때는 다 남아 있었어요. 그리고 문재인 정부가 출범하면서 인사검증이 필요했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애초에 박근혜 정부 때 인사검증을 하던 행정관들이 파견 공무원으로 있었잖아요. 그 사람들한테 맡겼어. 음. 왜냐하면 해야 되니까 빨리 빨리 빨리. 그 정도로 저기를 어쨌거나 인수인계 작업이 이루어졌고, 그다음에 아까 김용남 의원이 노트북 얘기 중요한 거 짚어주셨는데 청와대에서는 개인 노트북을 절대 못 씁니다.
음, 어,
쓰면 안 됩니다.
보안 문제.
그렇지, 그렇지.
네네네.
예, 이게 보안 문제가 있어서 대통령실은 대, 대한민국의 중추기 때문에 그 안에 온갖 민감한 정보들이 다 오가고 해서 보안이 생명인데 그 시스템 자체를 지금 망가뜨려 버리고 간 거예요.
그렇죠.
그냥 일 못하게.
아, 아 이거 업무방해 아니야?
이거 진짜 <laughs>
네네.
업무방해 아닙니까?
공무집행 방해죠. 이거 세상에 <laughs>
진짜,
근데 이게 지금 인수위가 없으니까 바로 임기가 시작되고 지금 이제 우리 대통령께서 일을 하셔야 되는 건데
예예.
진짜 나쁜 놈들이야.
지금 비서관들도 아무도 지금 일을 도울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박근혜 정권 때는 탄핵을 당해도 그때 개인 비리였다 보니까 뭐 어공이나 늘공들이 다 이렇게 움직일 필요는 없었는데 이번에는 친위 쿠데타니까 이게 집단 범죄잖아요.
음, 아 맞네.
그러니까 다 같이 그냥 우리 살고 죽자라는 식으로 다 같이 없앤 것 같아요.
음, 그러네.
그러니까 이거는 반드시 저는 어, 책임을 정진석 비서실장 이하
네, 네.
네.
안보실장, 정책실장에게 다 책임을 물어야 될 사안이다.
정진석이 그렇습니다.
매우 심각합니다. 근데 그게 말이 안 되는 게 뭐냐면요.
기다렸대. 와,
저도 공공기관에서 법무관 생활 했거든요. 공공기관은요. 컴퓨터 몇 대 들어와도 일련 번호를 다 갖고 들어와요.
아, 그럼요.
음. 바꾸고 버릴 때도 다 일련 번호 확인하고 버려요. 그러니까 맘대로 할 수가 없는 그게 아니, 공공기관도 그래요.
음.
근데 하물며 대통령실인데 마음대로 바꿉니까? 뭐 자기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지금 짓을 해버린 거죠, 지금 이 상황 자체가.
아, 네.
진짜
박성재 전 장관도 그랬지만 오늘 그 국민의힘 오전에 의총이 있었는데 권성동 원내대표도 유독 통합을 강조하더라.
와.
조선일보도 통합. 조선일보.
봐달라는 뜻이네.
<laughs> 무조건 통합이야 요새.
봐달라.
아, 무조건 통합이야, 얘네들.
예.
야, 통합 너무 좋아해 지금. 어, 아, 우리도 좀 봐달라 이거야.
살려달라 이거지.
어.
청탁이네, 청탁.
그렇습니다.
예.
이창수랑 조상원이 도망가는 거잖아. 이제 딱 정권 바뀌자마자 도망가는 건데 검사들은, 현직 검사들은 이 두 사람이 너무 좋고 너무 존경스러운가 봐.
네네.
유월 이일에 경향 기자가 중앙지검장실 그리고 사 차장실을 간 거예요.
네.
인터뷰 하나 좀 딸라고 갔는데 한 시간 동안 이제 그 광경을 지켜봤는데 현직 검사들이 인사하려고 계속 도열해갖고 와갖고 인사하고 꽃다발 주고 막 존경한다고 그러고 막 그랬나 봐.
네. 네.
음.
검사들이 이런 상황 속에서
어어.
예.
한 시간이 지나도 계속 그 방을 검사들이 왔다 갔다 했는데 이 경향 기자가 어림잡아서 세보니까 한 백 명은
어.
백 명은 되더라.
되더라.
그런 집단은 그런 집단.
이렇게 썼어요. 네.
뭐 어제 오늘 얘기도 아니고 그러니까 정치 집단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국가기관이 아니고 정치 집단이라니까 진짜로 하는, 하는 짓거리들을 보면 그러니까 정권 밖에서 쫓아, 쫓겨나니까 당신들의 그 억울함을 우리가 안다, 힘내시라 뭐 이런 취지잖아요.
네.
우리가 어 그러니까
아니 누가 쫓아냈어? 쫓아낸 적이 없는데.
아니, 나가지 말라고 그랬어요.
지들끼리 사표 내고 나가놓고서 이게
그러니까 지들이 먼저 튀는 거지.
예.
얼마나 교활하냐면 조국 장관이 왜 삼십 며칠 있다가 퇴임하잖아요.
사실은 누가 쫓아내?
네.
근데 조국 장관 인사청문회 때부터 저 조선일보나 이런 것들한테 그 내부 자료 빼돌려가지고 조국 장관 공격하게 하고 이런 음. 거를 장관 인사청문회 준비팀이 했다는 혐의가 짙었거든.
음.
아.
근데 그러면서 이제 그러니까 국회에 있던 보좌관들이 하는 얘기, 윤석열이가 총장 청문회를 하고 그러고서 한 <clears throat> 조금 일 년쯤 있다가 조국 장관 인사청문회를 한 거 아니에요.
음.
완전히 태도가 그렇게 다를 수가 없었다.
아.
사람 숫자도 다르고 달라붙어 설명하는 요지도 다르고 그랬었는데 내가 진짜 경악을 했던 건 그 와중에 조국 장관이 짐 싸가지고 갈 때 거기 돌아가지고 장관님 저희가 잘 못 모셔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울었던 애들이 있어요.
아. 와. 오.
울었어.
네.
어.
그러니까 조국 장관은 거기서 감동을 받았어.
어, 네.
야, 이렇게까지 나를 생각해 주는구나.
네네네.
그놈들이 다 그런 놈들이야.
응?
뒷구멍으로 딴짓하고 나서
아, 진짜로?
아.
그날 거기 와가지고 울었다니까. 그 정도의
와.
앞뒤가, 앞뒤가 그게
어, 그 정도로 나쁜 놈들이에요.
아, 진짜 소름 돋네.
난 정말
와, 소름 돋아.
치가 떨리겠네 진짜.
와.
상상을 초월한다니까. 이것들 연기하고 이중적으로 사는 걸 보면은 와 진짜 놀라워.
예.
와. 이재명 대통령이 오늘 첫 국무회의를 열었는데 아까 그 사표 반려시켰잖아.
네네.
그 사람들이 국무회의 <laughs>
아 그럴 수밖에 없죠.
아, 그렇죠, 그렇죠.
국무회의에 다 앉아 있었던 거야. 빌런들이 그냥 싹 앉아 있더라고. 이진숙을 비롯해서 싹 앉아 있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본인이 못 나가게 했잖아.
아, 예예.
본인이 못 나가게 해놓고 딱 앉혀놓은 다음에 어색하시죠?
어어. 어.
본인이 못 나가. 그러면서 웃으면서 합시다. 야, 만화 같은 장면. 아유, 다 모여 있어.
좀 어색하죠? 우리 좀 웃으면서 합시다.
자, 우리는 다 우리 국민들로부터 위임받은 업무를 하는 대리인들이니까 아, 그냥 국민을 중심에 두고 현재 우리가 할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각 부처 단위로 어, 현재 현안들, 현안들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고 싶고요. 음, 좀 어색하고 그러긴 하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 만화 같지 않나?
아니 근데
만화 같아.
이진숙 얘기하니까 확 와닿네. 얼마나 어색했을지.
그러니까. 아니 근데 이제 저렇게 되면 한 명 한 명이 보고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국무회의에는 이제 안건이 있는데 주요 주로는 이제 정부 제출 법안에 대해서 각 장관이 소관 법안 보고하고 하는 건데 오늘은 그렇게는 안 했을 것 같고 대통령실에서 먼저 지시가 갔을 거예요.
네. 네.
니네 지금 현재 현안에 대해서 보고하라고 대통령이 지시하셨다.
음.
그러니까 와가지고 이제 부랴부랴 저희는 지금 현재 뭐 이런 정책 이런 정책 이런 정책이 현안입니다.
네.
뭐 이런 거 얘기를 했을 텐데 저것들 힘들었을 거야.
네.
그 대통령이 물어보거든 이제 그러면.
어.
그리고 <laughs> 저
아, 그렇게 하는 국무회의가 익숙치 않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게 해본 적이 없죠. 앉아가지고 딱 이렇게 있다가 그러면 박수 치고 이렇게 하고 하던, 하던 애들인데.
네. 아, 왜냐면 어, 윤석열이가 중재하는데.
어, 그렇지. 아 이거 박수 치고 하던 짓이 종이 접어가지고 이렇게 보고 그런 거 연습하던 애들 아니야. 근데 국무회의 때 가서 토론을 하자 그러니 이제 미쳐버리는 거지.
야, 이거 진짜 아니 진땀 흘렸을 것
아, 그러네.
근데 이게 굉장히 희한한 장면이잖아요.
같아.
그래서 오늘 딱 보니까 이재명 대통령께서 국무위원들 딱 앉혀놓고 참 교육하는 것 같아요.
네.
우리는 국민의 봉사자고 대리인이다.
어. 음. 그렇습니다.
각자 역할을 충분히 해라. 그래서 저는 아마 저 비공개 장면에서는 국무위원들 몇 명은 좀 깨졌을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들고 보고를 워낙 못하니까.
야. 예, 예. 그, 근데 얼굴들이 다 썩어 있어. <laughs> 아, 웃으면서 합시다 하면 약간 웃을 법도 한데 <laughs> 얼굴.
전무후무할 것 같은데 십팔 년 동안 낭인으로 떠돌다가 이천이십 년에 다시 복귀하고 나서는 사실은 그 이후에는 이른바 친명계의 중심이 된 거죠.
네. 맞아. 음.
이재명 당시 당대표의 최측근 그룹으로 자리하다가 이제는 급기야 아, 총리 지명을 받게 됐는데 부터 오래 알고 지낸 분들은 십팔 년 동안 낭인 생활을 하면서 사람이 많이 바뀌어.
네.
속이 찼다고 표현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십팔 년 만에 국회의원으로 다시 입성하고 나서는 어, 승승장구하고 있다고 표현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일단은 세대 교체의 의미가 커요.
음.
육십 년대생 총리 그리고 대통령 비서실장도 강훈식 의원이 칠십삼 년생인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젊은 멤버로 많이 바뀌었고.
예. 어.
네, 우리 강유정 대변인이 이 여기 이제 일차적으로 발표된 분들 중에서는 좀 눈여겨봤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대변인들은 그동안에 항상 언론 출신이 했다고요.
어, 어, 맞아.
예, 그죠? 그게 이유가 있어요. 이게 이제 춘추관에 청와대 출입 기자들이 모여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데 가가지고 이제 주로 그 답변을 하고 브리핑을 하고 하는 게 이제 대변인, 부대변인, 춘추관장 이런 분들의 역할인데 그게 기자들의 마인드를 알고 언론의 논조나 이런 것들을 좀 잡아주기 위해서 언론인 출신이 하는 게 낫다, 맞다 이런 식으로 했었죠.
네. 네. 아. 네.
근데 문재인 정부 때는 박수현 대변인이라고, 예, 지금 의원이 되셨죠.
네. 그렇죠.
그분이 이제 언론 출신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되게 잘했다. 근데 이제 김의겸 대변인 또 언론 출신으로 또 다시 바뀌어서 했었고, 강유정 대변인은 그간에 청와대 대변인 했던 사람 중에 가장 특이한 경력일 것 같아요.
아. 네. 어.
문화예술 평론가가 가서 이제 그러니까 그 언론인들에게 아부하지 않겠다라는 거를 저는 드러내는 장면인 것 같아.
네, 맞아요. 아, 그래요?
이게 강유정 의원이 차분하게 논리를 가지고 사람을 이렇게 설, 설득하고 설파하는 재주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이제 그 언론에 끌려다니지 않겠다라는 의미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저는 들었었고요.
아.
일차적으로 검토했던 총리는 이제 지금 말씀드리지만 유시민 총리였다고 알고 있어요.
음.
예?
그리고 유시민 작가님에게 그, 그 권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고, 그런데 이제 본인이 계속 말씀하시잖아요.
네.
나는 공직 안 한다.
안 합니다.
근데 완강하게 이제 안 하시겠다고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김민석 총리가 음.
네. 아.
되신 걸로 알고 있고, 이 대통령 생각은 총리는 김민석으로 상징되는 유능한 내각.
아, 유능한 내가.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예, 내각 인사에도 이게 좀 반영될 것 같아요. 유능한 사람들이 정부 일을 맡아가지고
음.
음.
열심히 해야 된다.
예.
아.
그다음에 대통령 비서실장은 과거에 보면은 정치적 위상이나 실제 파워를 따지면은 총리보다 뒤지지 않거든, 대통령 비서실장이.
어.
대통령과 지근거리에 있으니까.
오. 어.
예.
그런데 실무형 비서실장을 두고 음. 대통령이 직접 이제 부처를 통화를 하면서 관장해서 일을 추진해 나가겠다라는 의사를 표명하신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미국, 러시아를 위성락 의원이 나름 알고 있으니까 일단 지금 이제 필요한 안보실장이라고 생각하신 것 같고, 이종석 장관은 북한하고 중국 전문가예요.
음. 아.
어, 통일 문제.
아.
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역할 분담을 시키신 것 같고, 경호처장이 황인권 예비역 대장인데 이분은 육사가 아니고 삼사 출신입니다.
아. 네네.
그리고 삼사 출신으로 문재인 정부 때 포스타가 된 삼사 출신이시니까 좀 덜할 것 같긴 한데.
아. 오히려 더 잘 됐어.
어어.
그전 특검보다 규모나 내용 면에서 엄청나게 강화가.
맞아요. 더 강화했어. <laughs>
예.
특히 그 내란 특검 같은 경우에는 검사가 육십 명이래.
음.
어어.
육십 명.
예.
그 전에가 사십 명짜리였거든요.
아 다
예.
맞습니다. 예, 이번에 육십 명짜리로 갑니다.
증원했구나.
이거는 하나 안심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여기 이제 검사들이 파견 나가고 검찰 수사관도 파견 나가고 하기 때문에 저 안에 간첩들이 섞여 있을 수 있잖아요.
육십 명. 아.
충분히 그러고도 남을 것들이거든, 저것들이.
아, 아우, 또 미치겠.
어. 특검이 저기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특검 지금 또 오늘 세 개 통과했고, 그다음에 명태균 특검 이건 지금 이번에 빠져 있어요.
너무 많으니까. 어. 응.
또 해야 될 게 있고, 이태원 특검도 있고.
음.
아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데다가 검찰 인력이 투입될 수밖에 없는데, 이제 그 지휘 체계를 잘 만들고, 물론 이제 특별검사를 맡을 사람이 제일 중요합니다만은,
아. 아,
예.
그래서 진즉부터 지금 전체 검사들의 명단을 놓고 전체 검사들의 명단을 놓고 스크린하는 거는 진작부터 시작해서 하고 있었고요.
큰일이네. 네. 네.
그걸 대통령이 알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음.
아.
특검에 이상한 사람이 들어가가지고 간첩질하는 거는 그래도 최대한 막아낼 수 있는 방법들을
음.
아.
아.
강구해놓고 하는 거다. 한동훈이 장인 진현, 진형구 조폐공사 특검을 할 때, 어?
네. 네.
그때 김형태 변호사님이라는 분이 특검 보러 가서 계셨어.
음.
그래가지고 결정적인 제보를 받았어.
음.
검찰 내부자한테. 진형구 사건, 진형구가 조폐공사 가지고 어떻게 해서 말아먹으려고 했고
음.
음.
왜 그렇게 지가 파업을 유도했다고 했는지에 관한 자료를 받았어.
네.
음.
그러니까 그 다음 날 그 정보를 입수하고 거기 나온 파견 검사님들이 몰려와가지고 특검보를 협박을 해.
아.
그래가지고 그걸 뺏어갔어. 결국 그때 그 특검 특검보를 협박하던 검사들 저거의 대장이 황교안이야.
와.
그런 일이 있었다고요.
그러니까
아.
실제로.
정보가 샌 거네요.
어, 그렇지. 황교안이가 부장검사였고 그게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김형태 특검보가 확실하게 이걸 가지고
예.
음.
저걸 하겠다라고 해서 이제 뭔가 수사 지시를 시작했을 거 아니에요.
와.
예.
이놈들이 눈치를 챈 거야. 때로 몰려와가지고 특검보를 협박해가지고 그걸 뺏어가가지고 특검보가 그만뒀다니까.
어.
그래서 내가 아니 농담을 한 게 아니라 김용남 특별검사가 진짜 할 수 있으면 잘할 거라니까.
어.
그게 또 안타깝게도.
나 좀 가만히 놔둬. 자꾸 여기 박았다 저기 박았다 이제는 또 흔들어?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요? 아니 너무 착하셔가지고 좀 흔들리지 않을까?
아 그렇게 또 착하지는 않아요.
<laughs>
거의 깡다구 있어.
예 예.
아, 그래요?
근데 이번 그렇죠.
국가점이 무너지는 게 싫은
음.
거기에 이제 저항하는 거죠.
뭐 그런 그런 거예요. 딱 그런 건데.
아니, 가장 현실적으로 다가올 수 있는 문제는 대법관이 지금 열네 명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법원 행정처장까지 이렇게 재판에 관여하지 않는 대법관까지 다 해서 열네 명인데 이걸 서른 명으로 늘리잖아요.
네.
일단 방이 크기가 반토막 나야 돼요.
<laughs> 아, 건물은 제한돼 있어.
그렇죠.
어, 어.
음.
방을 만들 수가 없어. 그래서 그 한 방에 두 명씩
어.
방 빼야 되네.
쓰던지 아니면 방의 규모를 반으로 줄여야 돼요, 지금.
아. 아 예리하신데요.
<laughs> 아니, 오늘은 그 얘기하면 안 돼. <laughs> 싫어하죠.
아, 예리해.
아. 어 이거를
아, 나 그러면 그냥 계속 남는 거야?
아. 네, 유튜브로 나와주세요.
그래서 만드는 김에 한 삼백 명 해가지고 고시원방으로 하나씩 주면 되는데 <laughs> 자기들한테 익숙한 환경이거든. 그거.
정상화되고 있어요 지금.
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예.
아유.
하지만 국민의힘은 비정상화되고 있습니다. 더 빠르게 비정상화되고 있고요.
예예예.
아주 엉망이고요.
음.
서로 남 탓하기 바쁩니다.
삼척동자가 보더라도 말이 안 되는 방식으로 우리가 공직 후보를 뽑지 않았는지, 또는 당 대표나 모든 것도 이게 당이 과연 민주주의가 살아있는 당이냐, 민주주의는 아직 숨을 못 쉬는 당이냐, 이런 점에서 깊은 성찰과 개혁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앞에 권성동이 앉아 있습니다.
감정이 실려 있다.
네.
<laughs>
근데 권성동이는 여기에 대해서 내부 총질하지 마라. 아, 워낙에 많은 공격이 들어왔어 이번에.
예예.
맞아요.
아, 권성동이 넌 빨리 나가라. 난리가 난 거야. 그래서 의원총회에서 이제 그만두겠다는 입장을 밝혔는데
아 네.
음.
그런데 진짜 천박함을 너무 많이 보여줬어.
아.
아니, 그러니까 너무 대통령을 무시합니다.
예.
인, 나는 이거 그냥 불복이라고 봅니다.
충실하게 이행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혼자만 안 일어나. 저 뭐 하는 짓입니까?
저거 진짜 저, 저 짓도 했구나. 그리고 뭐 저렇게 해서 지가 김문수처럼 대통령 후보 되겠다는 거야?
와, 저 뒷짐지고 합니다. 지금도 뒷짐지고.
아.
그리고 또 바로 뒷짐져. 그리고 와, 이거는 이거는 사람 아니죠.
아. 와, 음,
요건 사람 아니죠. 요거는 사람 아니죠. 요거는 아니 그 영부인이라는 이랑 무슨 원한이 있습니까?
기본이 안 돼, 기본이.
그러니까요. 음.
근데 영부인이 너무 허리를 또 과하게 굽혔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게 사악한 게요.
그래서 난 더 화가 나.
제가 보니까 권성동은 저 장면 찍힐 거 알고 있고
예.
맞아요.
자기 지지자들 지금 보라고 하는 걸로 보여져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김문수가 안 일어난 장면과 지금 똑같은 걸 재생하는 것 같고요.
그래도 그렇지 김용태 국힘 비대위원장도
예.
아,
자리에서 안 일어났어요.
김 짜고 왔구만.
와, 이 뭐.
천하람 의원은 뭐 하여튼 다른 의도가 좀 있어요. 소문이 그래요.
음.
서훈하고 천하람 의원은 좀 다르잖아요.
어 뭔데요? 천하람 의원 뭔데?
아니 아니 구체적인 거는 아 저도 뭐 약간 이렇게 스치듯이 들어갔고 뭐 이제
어.
이러고서 농방불패 가서 얘기하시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얘기할 상황은 아니.
<laughs> 이게 끼워놓으셨다.
나 완전히 유튜버로 자리 잡는 거지?
참 잘하시네 유튜브. 어, 호기심 많이 끌어올리시네.
어, 어유.
이준석이 이번에 참패하는 거 보고 이준석하고 거리를 두나?
다음 총선이 이제 좀 많이 남긴 했죠.
많이 남았죠.
예.
네.
이천이십팔 년 총선인데 글쎄 다음 총선까지 두 사람이 같이 갈까요? 저는 의문이에요, 그거.
어.
아니 근데 저는 천하람 의원은 이제 정치할 자격을 전 잃었다고 보는 게 지금 이준석 의원 제명 청원이 국회에서 이제 십만 명 돌파할 겁니다.
아, 좋은데.
아까 오전에도 기사가 좀 났어요.
네.
국민들이 계속 동의 누르고 있거든요. 근데 오늘 한 라디오 프로에 천하람 의원이 나와가지고 그 발언 있잖아요. 정말 저는 바바리맨 발언이라고밖에 표현을 못 하겠는데 그 발언이 뭐 실수 차라리 이러면 제가 아 그래 뭐 개인의 일탈이고 실수니까
음. 아, 네, 네. 토론.
음.
이해를 하는데 거의 당을 끌고 들어가더라고요. 천하람 의원이 보니까 뭐 미리 논의된 거고 뭐 순화를 좀 잘못했는데 뭐 일부 잘못은 있지만 뭐 전체적으로는 뭐 잘했다는 식으로 들릴 정도로 그러니까 악플이 엄청 달리죠.
네.
그러니까 아직도 좀 그 당 자체가 전반적으로 집단 사고가 잘 안 되는 거 아닌가라는 좀.
네. 네.
이준석 의원은 여러 가지 면에서 참 윤석열하고 공통점이 많은데 아, 공통점 중에 하나가 두 사람 똑같아요.
음.
이게 둘 다 반사체야.
음.
자체 발광체가 아니야.
그렇죠.
그래서 그냥 혼자 놔두면 제 발에 제 자기 다리에 자, 자기 발이 너, 걸려서 넘어져.
그렇죠.
음.
윤석열이 자기가 내란 일으켜서 저렇게 된 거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 자체 발광은 못 하는데 둘 다 반사체인 건 맞아요.
네. 음.
아.
때리면 빛이 나.
커지고.
음.
아, 그래서 그 때리면 그걸 계기로 음. 일어서요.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그거를 피해자 코스프레를
아니 그래서
예.
극대화시켜.
저는요 못 일어날 정도로 때려야 된다고 보는 겁니다. 저는. 그러니까 적...
관종에게 그 최고의 응징은 무관심이에요.
맞아요.
아.
뭐 그건 맞죠.
사실은.
음.
예.
그다음에 대통령 부인 이분들을 근접해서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가장 중요한 핵심이에요. 말하자면 이제 그거들을 잘 선별해서 우선은 해야 되고, 그냥 팁으로 하나만 말씀드리자면 아까 이제 까만 넥타이 뭐 초록 넥타이 있었지만 자, 잘 보시면 이 이걸 채우지 않고 있습니다.
네. 네.
단추를.
어.
그러니까 대통령 경호하는 사람들은 절대 이걸 채우지 않습니다.
음.
보세요.
어.
저 다 단추 채우는 게 예의잖아요.
네.
근데 경호들은 다 저렇게 안 하고 있어요. 저 이유가 총을 빨리 빼야 되기 때문에
어.
네네네.
예, 단추 풀 시간도 없이 해야 되니까 저렇게 하는 건데, 저기서
아.
음.
네.
싸운다는 것도 사실은 경찰 입장에서는 나름 대단한 일을 한 거예요.
음.
음.
대통령이 힘을 실어줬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예.
아.
저 일이 이루어지는 메커니즘을 보면 경호처 직원들은 경찰 알기를 진짜 지 발밑에 때만도 못하게 알아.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공이 이십이 경비단이 자기 말을 안 들었다는 게 저 친구들 입장에서도 초유의 사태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들이 뭐 했는지는 생각하지 않고 세상에 경찰이 우리 말을 안 들어 이런 생각만 하는 거야 지금.
아.
어.
아.
그리고 실제로 대통령 행사 때 이렇게 가보면은 경찰관들이 뭐 이렇게 저 굳은 일도 다 해요. 근데 그렇게 하고 있으면 딱 경호원 나타나 자, 가, 가.
네.
이렇게 해가지고 지들이 딱 서 있거든. 그러니까 경찰도 서름이 서름이 많아.
야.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경찰도 <laughs> 좀 잘해가지고
아.
아.
위상을 확보했으면 좋겠어요.
아, 근데 이- 이런 이제 사달이 나다 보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원래 이제 그 경호했던 그 경찰 경호 있잖아요.
네네, 네, 네네.
철수시켰어요. 예.
그러니까 당장은 그렇게 할 수밖에 없죠.
어.
그렇죠.
경호처가 살아 있으니까.
아니, 그건 맞죠.
그